여기선 열 수 없어? 그럴 것 같았어. 이거 휠클릭을 잘해야 되는구만. <clears throat> 어디 놀라는 척이라도 한번 해줘볼까? 불쌍한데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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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, 뒤져, 뒤져. 빙신아. 에이, 너무하네. 에에에. 지랄을 하고 있네, 아주. 이거 휠이 나 살렸네. 놀랄 뻔했어. <clears throat> 이야, 보물 있다. 지랄 또. 아닌 것 같은데? 라곤 Q로도 할 수 있다고요? 아, 진짜? 그러네? 몰랐네. 아, 여기서 내가 놀라는 걸 기대하고 있었어? 에이. 왜 이렇게 날 못 괴롭혀 한다리야? 와, 여기 근데 너무 되게 좀 따뜻한 느낌 들지 않냐, 여기? 아, 따뜻해. <clears throat> 이렇게 농부들이 많아, 여기. 뒤잡기 한번 들어가자, 멋있게. 아니, 아니, 저기요. 이러시면 안 되죠. 잠깐만, 잠깐만. 저기 할매 또 있나, 그럼 지금? 이상한 마법이 또 날 덮치는데? 아우, 할매. 그러면 안 되지, 할매. <clears throat> 어이! 아이씨. 네, 들어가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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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네! 아! 아, 진짜. 아, 잠깐 숨을라 그랬는데. 있는 건 알았는데 저렇게 나올 줄은 몰랐네. 깨지는 거 보고 있는 건 알았는데. 아, 큰일났다. 에스트가 부족해. 너 왜 이렇게 세냐? 구르르. 채찍? 채찍? 오! 후칫! 후칫!
후치, 후치, 스, 스. 이거 그러면 양손으로 들고. 요! 호호! 야, 이거 봐라. 현란한데. 아. 이야, 이거 쓸 데 많겠다. 그러니까 여기 잔불 하나 먹자. 여기서 죽으면 좀 아까워. 잔불 하나 먹읍시다. 잔불, 잔불. 가자. 아, 빨리 화톳불 하나 안 줄라나? 제발. 제발, 할머니, 그러지 마세요, 우리. 응, 안 통해. 해머? 새끼. 어! 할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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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Oh, shit, 할매, man, come on! Yeah! 오케이! 하나, 둘. 아, 진심. 아, 할매 너무 벅차다. 화염병 다 썼네. 큰일 났다, 이거. 화톳불 안 주나? 화톳불 좀 주세요. 할머니. 무서워, 이제. 어? 이 소리는? 아, 쟤 저기 있네. 아, 저거 먹어야 되는데, 저거. 여기 사다리도 있네요? 가봅시다. 뭔가, 여기 원래 할머니 있었던 곳이구나. 쐐기석. 내려가자. 아이, 무서워라. 진짜. <laughs> 웬만한 공포게임보다 훨씬 더 무섭다. 긴장해야 돼서. 아무도 없지? 자, 일단 신중하게 갑시다. 아, 이제 슬슬. 미친 새끼. 여기서 이렇게 날 죽이려 하다니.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어디 갔어? 씨발. 그러지 마라. 진짜. 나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왔는데. 아우, 쉣, 저기 오고 있어. 아우. 아. 뭐라도 좀 줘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미친. 야, 너 뭐야? 코앞에 화토불이 있어? 그럼 뭐해, 지금 저놈을 따돌려야 되는데. 진짜. 어허허. 왜 튀어서 뭐 장착하면 돼? 뭐가 장착하면 되는 거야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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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알려줘. 오우, 쉣. 청교? 청교가 뭐야? 와우, 쉣! 아! 어. 아, 이게 잔불 효과 때문에 들어오는 거야? 아이, 미친 잔불 앞으로 안 먹어. 이미 늦었어? 진짜 이거 어떡하지? 와, 이거 어떻게 잡아? Backstep 하는 것 봐, 미친놈. 아, 하지 마세요. 아, 때리지 마세요. 때리지 마세요. 때리지 마세요. 아, 이럴 시간이 없어요, 저. 저 세계 평화를 지켜야 된다고요. 아우! 아우! 아, 제발. 아, 뒤를 좀 잡고 싶은데, 이 새끼. 야, 야, 너 미쳤니? 우악! 나 너라도 먹고 죽어야겠다. 고마워. 예리한 보석? 아, 나 여기서 먹을 수 있는 템은 다 먹고 죽어야겠다. 어, 화토, 화토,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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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. 화토불을 봤어. 화토불을. 오케이. 앉을 수 없지. 오! 예! 하! 자식아. 해냈다, 이 자식아. 와, 정말 빡세다. 야, 쟤 안 없어져? 응, 안 잡아. 그냥 갈 거야. 야, 원래 저 암령 같은 거 있으면 못 앉지 않았냐, 저거? 와, 이걸 해내네. 이걸 해내, 그냥. 적금 좀 깨자. 적금 깨서. 아니, 이거 한 번에 사용한다 하면은 개수를 굳이 정하게 할 필요가 있나, 이게? 한 번에 쓰려고 한 번에 사용한다를 누른 건데 이거 개수를 왜 정하게 해놓은 거야? 귀찮게. 망할 것.
한 번에 사용할 거라고. 이 멍청이들아. 있어 보이려고? 진짜. 좋아. 내가 지금 느낀 점이 있어.
Welcome home. Speak. Very well, then tut taken.
레벨업을 해서 일단 느낀 점이 체력이야. 체력을 올려야 돼. 무조건 체력이야.
Farewell, Ashen One.
그 다음에 에스트병 강화하자.
Ah, well, 'tis good, wasn't he?
자, 여기서 에스트병 강화를 해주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무기 강화를 한번 볼까? Broadsword 한 번 더 강화. Broadsword가 그래도 괜찮네. 채찍, 타도. 타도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게 너무 스태미너를 많이 먹어.
Prithee be careful.
화염병을 구매하자고? 하, 그럴까?
Ah, well, how?
화염병 파나요? 100원? 다 주세요.
Ashen One.
<laughs> 이제 우석 대신 화염병인가? 좋아, 대세를 찾았다. 가자. <clears throat> 전송. 여기겠지. 어쩔 수 없지 뭐. 저게 있어야 조금 그래도 <laughs> 안심이 되네 확실히. 화염병 99개를 들고 다녀야겠어. 이게 좀 의심가면 하나씩 던져보면 되지 않을까 이거? 그리고 아까 그 암령 그 새끼 잡자. 나를 감히, 아니 내가 내 돈 주고 산 게임인데 나를 게임에서 내쫓다니. 들어와 이 새끼야. 넌 뒤졌어. 이리와. 화톳불 앞에서 싸우자. 언제든 도망갈 수 있게. 이리와. 이 바이러스 같은 새끼. 화염병은 준비돼 있다. 17개. 뭐야 이거. 아, 나 빨리 와. 넌 죽었어. 가드를 안 올. 이 녀석! 대단하군. 잠깐. 와, 이거 진짜. 이쪽으로 굴러. 와! 와, 이 친구 미치겠네. 야, 야, 이, 야, 이 개쌍. 들어와. 지금이지. 아니군. 들어와. 아, 허. 오, 오, 이 친구.
<laughs> 이 새끼. 이리와, 이리와. 어, 뭐야? 너 뭐했어? Holy shit. 야야, 너 그거 아니지 않냐? 친구야. 오, 이 새끼 뭘 처마셔. 마시지 마, 마시지 마. 야, 안 돼. 어어? 아니, 근데 이 새끼가 지금 장난질하나. 야! 야, 이 새끼야! 어, 그거 마시지 마. 에? 와, 이거 봐라. 이 새끼 무슨. 아! 그걸로 도망가지 마. 치사한 새끼. 없지? 난 있지롱. 어, 이 새끼야. 어? 똥이나 처먹어라, 이 새끼야. 방패를 드는구만, 결국. 이리와. 누가 더 야비한지 한번 해보자. 경, 호, 구, 따까리 진다. 응, 그래. 핫. <laughs> 죽을 때 됐네? 응, 잘가. 꺼져. 미친놈. 야, 근데 이거 앉았다 일어나면 쟤 다시 생기나, 그러면? 나도 힐해줘. 안 생겨? 그럼 개이득이지. 아이, 좋아. 개 좋아. 잠깐만, 보관함의 수납? 이거 혹시 이거 제 소울도 여기다 보관 가능한가요? 그럼 너무 쉬워지나 게임이? 젠장. 어디 보자. 그리고 저 친구는 또 뭐야? 일단은 의심스러운 놈 있으면 한번 던져봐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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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화났니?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야, 너 뭐냐 그거? 뭐야, 거리가 짧잖아. 등신 혹. 아, 잠시만. 이 친구 강해. 강해, 강해, 이 친구. 오, 이 친구 강해. 하지만 뒤를 잡혀서는 안 되지, 친구야. 별거 아니네. 대형 도끼? 안 써볼 수 없지. 대형 도끼. 대형 도끼. 뭐, 이거구만. 와, 이거 좋은데? 채찍으로 몹 잡아보라고? 그래 보자. 채찍 한번 써보자. <laughs> 사, 후치, 후치, 후치. 좋아.
여기 길 맞나? 저기 아래쪽에 뭐 있나요 혹시? <clears throat> 뭔가 메시지가 있긴 한데 이 앞에 열쇠가 있다고? 지옥으로 가는 문의 열쇠라고 할 수 있겠군. 뭐가 방금 터졌단 말이야. 그렇지? 둘은 좀 그런데. 하나? 한 명, 한 명만 오세요. 한 명. 여기 풀방이라. 예. 그래요, 그래요. 그러지 말고. 오, 쉣. 새끼. 오니! 오니! 아. 오. 야, 채찍 좋다. 채찍 좋은데? 기다려봐. 일단 한 모금 마셔. 이 새끼가 근데? 호! 이야, 채찍 좋다. 들어와. 너 뒤졌어. 보라, 이 현란한 채찍. 좋아. 애용해야겠군. 선딜 긴데 리치가 좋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좋군. 여기 까마귀는 3D네. 아깐 2D더니. 저기 위에 아이템 있다. 근데 얘네 뭐가 이렇게 막 왜 또 죽었지? 아이템 개 많네. 아! 잠깐만. 아, 뭐야, 뭔데? 아, 또 왜? 어우, 씨. <laughs> 잠시만요. 아, 오, 또라이인가봐, 진짜. 어떤 미친 새끼가 저기서, 씨. 어우, 쉣! 아! 새끼. 아니, 뭐 하는 거야? 와, 이거 죽인다, 채찍. 새끼가. 새끼가. 자식아. 이리 와, 이 자식아. 자식아. 야, 그나저나 저거 뭐니? 어떻게 가야 되니? 미치겠네. 아까 뭐가 날라온 거지? 아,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어디서 뭐가 날라오는지. 방금 어떤 새끼 맞았어. 저 새끼인가? 내가 이거 소리 듣고 피해볼게.
못해! <laughs> 빠르다, 씨발, 개빠르다. 오우, 퍼킹. 허! 아! 아, 뭐야, 이거 피해도 많네? 어. 아, 저 아이템 먹어야 되는데. 에이씨. 장난하나, 진짜. 와, 이거 어떻게 가, 이걸. <laughs> 아니, 병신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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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저기 있는 아이템 중에 뭐 좋은 거 있니? 굳이 먹어야 되나? 아니, 무슨 머리 위에 저런 게 떨어져. 가봐야겠다. 아우! 저거 나중에 안 쏘게 할 수 있어요? 그래요? 그래야지. 안 그러면 저거 어떻게 가? 야, 그리고 스페이스로 점프하는 거 정말, 정말 불편하다. 이런 데 갈 때. 땅 하나 떨어진 곳 있는데 거기 에스트 조각이 있어? 아, 그럼 안 갈 수 없지. 안 갈 수 없잖아, 그러면. 아니, 대형 나시건 뭐건 간에 저걸 포기하는 순간, 야, 일단 얼마나 빨리 오는지 한번 보자. 왜 그래? 지금이야. 저거구만. 허! No. 우와! 어디야? 어디서 뭘 날리는 거야? 야, 잠깐만. 이거 가드 되는구나. 우와. 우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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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킹. 지가 밀려나는 걸 계산해서, 아니 그걸 거기서, 어휴, 어이구, 씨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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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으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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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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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한 번만 막자.
나! 거기 틈새가. <laughs> 아, 거기 틈새가. 아, 짜증나. 개빡치네 진짜. 너 별거 아니더만 너. 어? 이게 별거 아니더만. 아, 나도 왠지 그걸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? 근데 설마 설마 했다 진짜. 설마 설마 했다 정말. 아, 그래도 가능성을 봤으니 안 갈 수 없지. 어차피 여기 애들 다 죽을 거 아니야 저것 때문에. 그지? <laughs> 응. 다 처리할 때까지 기다렸다 가야지. 난 소중하니까. 죽었나? 해치웠나? 온다. 뭔가 활 땡기는 소리가 들렸는데. 아니야! 아, 잡몹 처리 좀요. 아, 원딜님, 아, 원딜님, 아. 잡몹 처리 좀요. 아! 건강해지는 맛이야. 왜 안 죽어, 임마. 아오, 나 정말. 아, 응, 안 돼. 날라와, 빨리. 아, 미친. 거기서 쏘시면 어떡해. 아! 아! 씨발, 진짜 못 살겠네, 진짜. 아, 진짜 미친 새끼. 여기야! 우와. 주소. 그렇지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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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아. 제발. 안전하게, 안전하게, 안전하게. 핫! 여기! 그만.
오! 먹고 죽어! 아니 이거 에스트 아니잖아 씨발 새끼. <laughs> 이제 어딨어 에스트 씨발.